성경의 예언과 그 이룸에 대한 주제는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부분이며 많은 신자들이 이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아래의 성경의 주요 예언과 그 이룸의 현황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 구약의 예언. 메시아의 예언. 구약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하는 여러 구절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서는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예언하며 미가서 오 장 이 절에서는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에스겔서와 같은 구약의 여러 예언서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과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에 대한 예언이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의 독립과 관련하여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신약의 예언. 재림의 예언. 에 예수님은 자신의 재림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종말의 징조와 함께 재림의 사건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교회의 성장. 사도행전에서는 초대교회의 성장과 복음의 전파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 예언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가 확산되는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 삼. 예언의 이룸 메시아, 예언의 성취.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죽음, 부활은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의 역할을 성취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이 예언들을 어떻게 이룸으로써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였는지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의 독립은 많은 기독교인들에 의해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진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구약의 여러 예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전파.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가 확산되는 현상은 신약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기독교는 가장 많은 신자를 가진 종교 중 하나입니다. 사. 현재의 예언적 상황, 종말의 징조. 많은 기독교인들은 현대의 여러 사건들, 전쟁, 자연재해, 사회적 혼란 등을 종말의 징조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교회의 역할. 현재 교회는 복음을 전파하고 사회적 정의와 평화를 위한 역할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약에서 제시된 교회의 사명과 일치합니다. 이와 같은 예언과 그 이룸의 현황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적인 요소이며 신자들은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해하고 믿음을 더욱 깊이 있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